안녕하세요. 초지능자 내피셜입니다. 오늘 해볼 얘기는 공무원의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요즘 뭐 커뮤니티 들어가 보면은 가장 많이 욕을 먹는 직업이 체감상 공무원인 것 같아. 안팎으로. 온라인에서나 오프라인에서나 밖에서는 뭐 저기 민원인들한테 욕먹고 안에서는 다른 저기 기업, 대기업이나 뭐 공기업 사람들한테 욕먹고 어딜 가도 까이는 존재 같아요, 사실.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 나란 놈 먹고 사는 사람들이 그 정도 감안하고 공무원 한 거잖아. 응. 네, 뭐 그렇다고 마냥 공무원이 또 나쁜 직업은 아니죠. 실제로 2000년도 초반에는 공무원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되게 고학력자들 있잖아. 심지어는 뭐 스카이 출신의 이제 취준생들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심지어 9급 뭐 이런 것들로 준비를 해서 막 임용을 한, 임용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취직이라고 합시다. 취직을 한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는 또 경쟁률도 되게 치열했고요. 근데 요즘 들어서 뭐 욕을 되게 많이 먹고 있어요. 뭐 벌이가 적다. 하는 일에 비해, 업무 강도에 비해 벌이가 적다. 꼰대 문화. 그리고 저 또 저런 게 있죠. 뭐 승진도 느리다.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까이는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하여튼 공무원이. 예. 제일 중요한 거. 공무원 연금도 박살난다 그러고. 근데 마냥 공무원이 이렇게 뭐 사람들이 조롱할 만한 뭐 그런 안 좋은 직업인가에 대해서 제 내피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하게 제가 보는 거는 고용 안정성이에요. 고용 안정성. 이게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세상은 진짜 빠르게 변해요. 지금 AI가 지금 우리나라를 덮치고 있어요. 젠슨황 왔었죠. 젠슨황이 지금 이제 엔비디아 칩을 팔고 우리는 그 대량의 칩을 받아들였어요. 그걸로 뭐 할 거야? AI, physical AI, 뭐 여러 가지 활용할 방안들이 있겠죠. 예. 일단은 뭐 제조업이 뭐 로봇으로 대체된다, 뭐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인데, 사실 그것보다 더 대체되기가 쉬운 직업들은 고수익의 직업들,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기업 회장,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돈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포지션들을 AI 혹은 로봇으로 대체할 확률이 높아요. 그게 가성비가 맞거든. 아니, 맞잖아. 저기 이거 뭐 제조업이야. 그냥 뭐 이렇게 보통 이제 그런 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최저시급으로 주고 돌리는 데도 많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계획서를 이렇게 뭐 만든다는 일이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뭐 금융권 그런 데들은 고수익 일자리가 많습니다. 근데 그거 한두 명만 AI로 갈아치워도 뭐 본전이다 이거야. 한 3명, 4명 갈아치면 가성비예요. 근데 심지어 얘네들은 감정도 없어. 그리고 뭐 쉬는 시간 안 지켜줘도 돼. 요즘 노동법, 노조 말이 많잖아요. 뭐 하루에 뭐 몇 시간만 근무해야 된다. 뭐 일주일에 몇 시간 근무해야 되고 연차 다 챙겨줘야 되고. 아니 물론 좋지. 노동자 입장에선 좋아. 그런 거 복지를 받으면 좋은데 기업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뭐가 더 이득인지. 똑같이 심지어 로봇은 실수도 없어. 감정도 없어. 노동시간 안 지켜도 돼. 24시간 풀가동해도 돼요. 군소리도 안 해. 항상 웃어요. 여기 인천공항이나 이런 데를 가보면 로봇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걔네들 얼굴 한번 자세히 들여다봐봐. 항상 웃어. 24시간 내내 웃어요. 걔네들은. 뭐가 더 가성비고 뭐가 더 효율적이겠냐고. 그걸 한번 따져보시면 됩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대한민국. 큰일 난 거야. 기업들 AI로 인해서 대규모 구조조정이 한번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제 얘기인데, 아니 저도 뭐 남들이 말하면 다 아는 그런 회사에 다니고는 있어요. 근데 원래 우리 테크가 뭐야? 한 단계 더, 한 단계 더 연봉 협상해 가면서 올라가는 거잖아. 한 계단 한 계단. 저는 상시적으로 이제 주말이나 뭐 이럴 때 인터넷으로 항상 그 채용 시장을 봐요. 보는데 와, 얼어붙어 있어. 제가 째려보는 회사들이 몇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안 뽑아, 안 뽑아. 뽑아도 내 파트가 아니야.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뭐 정기 채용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공공기관 아니면은 없어요. 공공기관만 정기적으로 있어. 뭐 공무원이라든지 공기업이라든지 말고 기업들은 양질의 일자리들은 없어. 왜냐면 지금 있는 사람들도 목 날라가게 생긴 판에 새로운 사람들 뽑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탄생한 말이 그거잖아요. 경력직 신입을 채용한다고. 아, 뭐 하여튼 쉽지 않습니다. 요즘 경제가 쉽지가 않아요. 채용 시장도 더더욱이 말할 것도 없고 쉽지가 않아. 자, 이렇게 어려워. 어렵고 구조조정이 예상이 되면 뭐 당연히 잘리는 사람들도 많이 발생을 하겠죠. 뭐 구조조정 당하고 뭐 정리 당하고 그런 사람들이 발생을 할 텐데, 대부분 근데 신입들은 구조조정을 그나마 조금 안심을 해도 돼요. 왜냐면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아 이건 제 생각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돈 많이 드는 사람을 자를 거야. 돈 많이 안 드는 신규들은 조금 더 키워. 키워가지고 이미 그리고 일도 많이 가르쳐놨고 또 키워가지고 계속 굴려먹을 수 있어. 굴려먹을 수 있는데 돈 많이 드는 사람들은 신입에 비해서 이거 컴퓨터도 별로 친숙하지도 않고 그리고 뭐 많이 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책을 가진 뭐 과장, 팀장 이런 사람들은 진짜 많이 차이 나는 데들은 신입 2명의 연봉을 가져가요. 걔 쓸 바에 그냥 신입 2명을 쓰겠다는 거야. 그러다 보면 나이가 있는 분들이 뭐 구조조정, 나이가 있다고 해봐야 그 30대 후반, 뭐 40대 초반 뭐 이 정도겠죠. 그런 분들이 회사에 나와. 나오면 뭐해? 할 게 없어. 아, 내가 젊었을 때부터 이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대기업 입사해가지고 여기 일만 했는데 나오니까 갈 데가 없네? 중소기업이라도 들어갈까? 근데 아, 이게 페이가 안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중소기업은 자존심 상하잖아. 어디로 몰려? 나이 제한이 없는 공무원, 관공서로 몰리게 돼 있어요. 고용 안정성. 명함도 좋잖아, 공무원이라 하면. 그래서 몰리게 돼 있는 거예요, 공무원으로. 그 고용 안정성 때문에. 근데 공무원은 안전할까? 아니요. 공무원도 AI로부터 안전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공무원이 뭐 민원을 처리하고 뭐 이런 일들이 뭐 주 업무라고 볼 수 있겠지만 <clears throat> 요즘 저기 동사무소나 구청 뭐 이런 데 가보면 키오스크가 한두 대씩 놔져 있어요. 간단한 업무들은 그냥 그 키오스크로 바로바로 뽑아갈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게 시작의 변화의 시발점이라는 거예요. 이젠 저기 AI, 워드 프로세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공문 작성해 주는 것들, 단순하게 뭐 공문을 작성하는 것들이 있어요. 아니면은 매년 큰 틀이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공문이 나가는 것들, 뭐 행사라든가, 아니면은 뭐 저기 뭐 지출하겠다라든가, 뭐 회계부서 뭐 이런 데겠죠. 그렇게 뭐 큰 틀이 바뀌지 않는 그런 것들은 AI가 다 대체가 가능한 거야. 아니 뭐 다를 줄 알았어? 회사들도 똑같아요. 회사들도 그런 간단한 거, 예산 작업 뭐 이런 것들은 AI가 다 해줘요, 이제. 음. 걔네들은 뭐 마케팅도 전략도 뭐 컨설팅도 다 해주는데, 대표적으로 뭐 뭐 저런 게 있겠죠. 뭐 AI, 챗 GPT 이런 데다가 그냥 키워드 몇 개만 던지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제 겨울이니까 우리가 뭐 스키장에서 어떤 행사를 하고 싶어. 우리의 타겟팅은 뭐 MZ 세대야. MZ 세대들에게 스키장 관련된 어떠한 행사를 하고 싶은데 키워드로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를 넣고 싶고 우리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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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홍보하고 싶어. 계획을 한번 짜줘. 눌러봐요. 별다른 프롬프트 없이 그 말만 해서 눌러봐. 이만큼 나와요. 음, 진짜 빨리. 거기서 좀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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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꽤 볼만한 기획안이 하나가 완성이 된다는 거야. 많이 필요하겠어요, 사람이? 뭐 근데 여기서 왜 제가 공무원을 높게 보느냐? 공무원은 고용 안정성이 있어요. AI의 대체가 되더라도 공무원은 못 잘라. 우리나라에서 특히나 더 이게 공무원은 자르기가 쉽지가 않은 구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공무원은 구조조정을 하냐? 신규 채용을 줄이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이가 찬 사람들은 나가고 신규는 들어오는 문이 막혀 있으니 인원이 줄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구조 조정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혹시나 혹여나 자른다고 하더라도 뭐 진짜 완전히 그냥 뭐 징계받고 막 꼴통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한두 명 잘라가겠지. 응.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결국은 이제 공무원 채용문도 좁아지기 시작할 거다. 그러면 경쟁률이 올라가고, 왜냐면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그 막 그 골수들이 있어요. N수생들. N수생들이 이 합격을 못하면 계속 이렇게 적체가 돼서 쌓여가는데 채용문은 좁아지니까 경쟁률이 또 뻥튀기가 되고 뉴스에 나오고 그러다 보면은 공무원에 대한 인식이 또 바뀔 수가 있어요. 되게 치열하다. 또 안정적인 직업이다 보니까 나라가 어렵고 힘들수록 항상 그건 공무원에게 기회였어요. 네, 그래서 마냥 월급이 적다, 연봉이 적다라고 무시할 만한 직업은 아니다. 이렇게 혼란스럽고 AI와 뭐 여러 가지 구조 조정 등에 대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은 뭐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